엘에이치의 대형 건축공사에 국내 건설사들 관심 쏠려. 엘에이치가 구월에 심사하는 대형 건축공사 네 건의 적임자가 누가 될 것인가에 국내 건설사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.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건설사업 두 건, 종합심사낙찰제 대상공사 한 건, 적정임금제 시범사업 한 건 등의 심사를 앞두고 있는 가운데 가장 관심을 모으는 건은 파주운정 삼 에이 삼십일 비엘과 고양 삼송 비 이 비엘 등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두 건이다. 민간 사업자의 사업 신청 서류를 접수한 결과 우미건설이 파주운정 삼 에이 삼십일 비엘주, 서한이 고양 삼송 비 이 비엘의 도전장을 내밀었다. 이를 위해 우미건설은 한국토지신탁과 공동수급체를 구성하였으며 서한은 하나자산신탁과 컨소시엄을 꾸렸다. 한 개의 컨소시엄만 신청을 한 이 두 개의 건설 사업은 다음 주 사업계획서의 절대평가를 통해 엘에이치로부터 적합 판정을 받게 될 예정이다. 다음 주에는 삼 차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건설사업 추진을 위한 대상 지구를 발표하고 민간사업자 공모에 나설 계획을 가지고 있다. 이에 관심을 보인 쌍용건설은 예정가격 대비 칠십오 점 육영일 퍼센트를 적어내 가격 개찰에 참여한 건설사 중 가장 수주에 근접한 상태이다. 차순위인 서일건설, 한화건설은 무효 투찰 등이 발생할 경우 희망을 가질 수 있게 되었다. 올해 첫 도입된 적정임금제 시범사업에는 삼환기업이 예가 대비 팔십오 점 구일오 퍼센트로 수주가 유력해졌으나 노무비 경쟁 방식을 통한 종합심사 결과에 따라 최종 주인이 바뀔 확률도 높다. 이러한 업계 특성상 차순위에 있는 동부건설, 계룡건설 산업도 희망을 놓지 않고 있다. 지속적으로 더 많은 건설 뉴스를 보시고 싶으시면 제호바 컨설턴트를 이루 추가해주세요.